여보, 그러다 죽 다 식겠다.
맛있네. 아내에 대해 알려고 한 게 잘못이다. 아내는 내 예상보다 더 위험하다.
당신도 마셔야지. 자.
이렇게 평생 아내를 두려워하며 살아야 하나?
얼굴 닦으라고. 여보, 왜 그래?
다시 닦으려고. 또 경찰인데? 이제 어떡할래 우리?
어떡하긴. 둘이서 위기를 잘 극복해야지. 우린 부부니까.
송유민 씨 알고 계시죠?
네.
작업실이 방화로 전소가 됐습니다.
뉴스에서 봤습니다.
최근에 만나신 적 있나요?
한두 번
무슨 용건으로?
남편의 외도를 상담했었어요.
혹시 그럼 송유민의 작업실에 가신 적은 있습니까?
아니요.
그럼 지하에 비밀 공간이 있었다는 건 모르셨겠네요.
비밀 공간이요?
이거 누구 닮지 않았습니까?
이거 저예요.
최근에 모델 서주신 적 있습니까?
아니요. 대학 때 한번 모델한 적이 있어요.
아니, 이게 너무 지금 모습인데 그럼 이거 그때의 기억으로만 그린 걸까요?
건물 전체를 불태우면서도 이 그림만은 태우지 않았어요. 그 말은 이 작품에 대한 애정이 있거나 이 작품 속 인물에 대한 애정이 있다는 거죠.
너무 무서워요.
혹시 납치 당시 복면을 쓴 남자가 이 사람일 가능성이 좀...
아니에요. 그럴 사람은 아니에요.
경찰에서는 결국 이 사람을 의심하는 겁니까?
네, 현재로선 그렇습니다. 다른 공범 가능성도 있고요.
공범이요.
아무 일도 없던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범인 잡힐 겁니다.
그것도 걱정입니다. 범인이 누군지 알게 되는 것도 너무 무서워요.
뭐 든든한 남편분이 계신데요, 뭐. 아, 참. 어젯밤 두 분 뭘 하셨습니까? 아, 무사히 돌아오신 기념으로 와인이라도 한잔 하셨나 해서.
네. 원하던 와인은 아니었지만 즐겁게 마셨습니다.
어젠 정말 특별한 밤이었어요.
<laughs> 별탈 없이 돌아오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왜일까요? 어째서 자신의 작업실을 다 불태워놓고 자신에게 불리한 그림만 남겨놓았을까 해서요.
보여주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아내에게 말입니까?
그게 아니면 다른 목적이 있을 겁니다. 누군가 송유민을 범인으로 만들고자 하는.
누가 그런 짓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범인은 잡힐 겁니다. 송유민이 연락하거나 접근하면 바로 연락 주십시오.
네.
그 살아있지 않다면, 그 만약에 송유민이 죽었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죽었다면 왜 죽었는지를 밝혀야겠죠.
재경 씨?
뉴스에 나온 사람이 범인 맞아요?
지금 조사 중입니다.
하루빨리 잡혀야 안심하고 살 텐데요.
걱정 끼쳐드려서 정말 미안합니다.
아, 자기가 왜 미안해. 나 그 사람 봤어요. 바람을 피우고 있을지도 모르겠다며 고민했어요.
바람이요. 상대가 누군지도 알고 계신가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수상하다 했는데 그때 바로 신고할걸.
곧 잡히겠죠?
뭐 다들 이렇게 협조해 주시니 그럼.
잘 다녀와.
아, 다녀올게.
잠깐만. 어? 알레르기가 사라졌네.
그래. 갔다 올게. 알레르기도 겁에 질려버린 거야. 역시 아내는 무서운 여자다. 송유민 그놈을 죽이고 시체를 흔적도 없이 처리한 거야. 내가 어쩌자고 저런 괴물과. 정신 차리자. 정신, 정신. 가만. 50억. 50억이 있었지. 그 돈을 아직 아내가 갖고 있단 얘긴데. 숨겨놓은 돈 찾아가지고 도망치는 거야. 이제 살 길은 그거밖에 없어. 오케이.
여보세요? 저 김 사장님, 저 하은혜예요. 제가 부탁드린 돈. 여보세요?
자기야.
깜짝이야.
뭐 스트레스 받는 일 있어요?
아니야, 아무 일도 없어.
아휴, 너무 끔찍해서.
아, 근데 뭐 제보를 했다고 해를 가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설마 50억도 다 태워버린 건 아니겠지?
나라면 그런 짓 안 해요.
납치?
아니요. 50억 태우는 짓.
아.
평소 안 들고 다니는 가방이다. 돈을 담으려고. 아니, 그런 거 아니야. 변장까지 하고 어딜 갈 생각이야? 기사님, 저 앞에 흰색 택시 좀 따라가 주세요. 예.
올케가 전화를 안 받아서.
잘 있냐고 물어봐.
어떻게 잘 지내고 있지?
아이, 잘 지내지. 나중에 전화해.
닭 좀 가져가?
아이고, 닭을 팔아야지. 왜 자꾸 가져가래, 닭을. 저기 끊어. 나 지금 바쁘니까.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오늘 케냐산 콩 들어왔는데.
아, 이거예요?
예.
커피콩? 무슨 속셈이지?
안 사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아, 향이 좋네요.
죽인 건 아니었네. 둘이 아직 협력하고 있다는 건가?
왜 불을 낸 거야?
선배 지문 남아있으면 경찰에 들킬 수도 있고 또.
확실히 닦았어.
뭐라는 거야, 진짜 미치게 듣고 싶다.
그래도 조심하는 게 나으니까요. 선배한테 곤란한 일 생기면 안 되고.
생각해주는 거 고마워. 그치만 상의도 없이 마음대로 그러면 안 돼.
저도 제 방식대로 선배 지켜요.
그림은 어떻게 된 거야?
경찰 만나셨어요?
어째서 그런 그림을 남겨놓은 거야?
무슨 일 생기면 다 제가 책임져요. 저 혼자 한 걸로. 그 증거로 남긴 거예요.
유민아.
사실 선배 그림 차마 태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를 어쩌면 좋으니?
선배, 전
물건 확인시켜줘.
돈이다. 내가 저 돈 때문에 내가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데.
선배. 잘 부탁할게.
어떻게 된 거예요?
어젯밤엔 실랑이 하다가.
진짜 그 자식 제가 가만 안 둘 거예요.
괜찮아, 유민아.
그 인간만 없었으면 선배도 저도 이렇게까지 안 할 텐데.
내 선택이야.
저도 제 선택이에요. 무슨 일 있어도 제가 선배 지켜요.
깜짝이야. 여보, 여기 어쩐 일이야?
아, 나는 원두 좀 사러 나왔는데 당신은 왜?
나도 공부 좀 하려고. 원두 공부. 당신한테 도움되려면 뭐든지 알아둬야지. 도매상 들렀다 오는 길이야.
아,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있네. <laughs> 반갑다, 여보.
그래.
세상에. 자기랑 오랜만에 데이트하는 것 같다.
당신은 집에 가서 좀 쉬는 게 좋지 않을까?
자기랑 같이 있는 게 나한텐 휴식이야. <laughs> 여보, 나 커피 수업 좀 해줄래?
커피 수업?
응.
그런 건 문화센터 가면 다 배울 수 있는 건데 뭐. 가자고, 가게로.
얘네들은 몇 년간 쟁여둘 거야?
글쎄, 뭐 당분간 안 열어볼 거야.
이건 몇 년산이야?
가게 오픈 전부터 보관해왔던 거니까 뭐 나이로 치자면 만 4살?
결혼기념으로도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을 뻔했다. 6년 된 올드크롭은 어떤 맛일까?
사약이겠지, 사약. 근데 그 당신 정말 여기서 뭐 일하고 싶은 거야?
응. 안 돼?
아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런 기운 없는 얼굴 하지 마. 보는 시선들이 있잖아. 자기는 납치됐다 돌아온 아내에게 더 잘해주는 완소 남편이야. 지금 다정하게 커피 수업 중이고.
그 완성된 커피는 겉으로는 다 비슷해 보여. 그래도 한 잔의 커피에는 많은 이야기가 있지. 그거 다 했으면 올라들 가.
예.
그 새까만 세계 안에 무한한 맛이 숨겨진 거야. 비밀스럽게.
결혼 같네. 결혼하면 겉으로는 비슷해지잖아. 그치만 속사정은 다 다르겠지, 우리처럼.
근데 왜 거기서 인기척이라도 좀 내든가.
보는 눈만 있는 줄 알았더니 듣는 귀도 있었네. 냄새 맡는 코도 많아지고. 여보, 우리 정말 잘해야겠다, 그치? <laughs> 밖에서 만나니까 너무 좋다. 우리 남편도 친절하고 근사해. 제법 신선하고, 응? 이래서들 집밥보다 외식을 더 좋아하겠지?
돈을 손에 넣을 때까지만 참는다.